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아멘. 안녕하세요. 최영락 목사입니다. 요즘 대광 플렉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 기간이 한 주, 두 주를 넘어서 한 달 넘게 지속되다 보니 아무래도 청년분들이 교회와 거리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 그 사이를 메꾸고자 제가 갑니다. 정확하게는 한 명 한 명의 사는 집, 또 그 동네를 방문하는 거죠. 그렇게 방문하게 되면 저는 그 길 위의 모든 것들을 눈에 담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 눈에 보이는 모든 풍경들은 그곳에 사는 청년님들이 매일같이 보고 있는 풍경이고 기억의 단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같은 것을 보면서 아, 이 청년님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 길을 걸을까, 이 장면을 볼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려고 굳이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고 계신 그곳에 여러분은 어떤 기억을 남겨두고 계십니까? 그곳에 기억을 남겨둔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은 어색하게 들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억이라는 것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신작용인데 그것을 어떠한 장소에 가져다 둔다라고 하는 게 말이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조금은 더 은유적으로 철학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게 맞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곳에, 장소에 우리의 기억을 두고 오기도 합니다. 실은 미술관에 갔다가 보게 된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그림인데요. 그때 짧은 감상과 함께 다행히 작품 제목을 메모해놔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그림은 폐허가 된 집터를 그린 그림입니다. 중간에 보면 해진 일 인용 소파가 덩그러니 있고 깨진 양동이들이 뒹굴고 있고 창고의 문은 다 삭아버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삭막하고 황량합니다. 그리고 배경을 보면 군데군데 그리다 만 듯하거나 잘려 나간 듯한 것들이 비현실적이고 이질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게 무슨 그림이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품 하단 어디쯤에 있을 제목을 찾아보았는데 그 제목을 읽고 나서 아 했습니다. 이 그림에 붙은 제목은 기억하는 땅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아, 그렇겠다. 이곳에 살던 사람이 이 장면을 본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 눈에는 폐허가 아닌 곳곳에 남겨진 기억들이 보이겠구나. 여러분 이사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에 살던 곳을 찾아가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대번에 알아차릴 수 있으실 겁니다. 골목골목마다 예전에 집이었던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그곳에 남겨두고 오신 기억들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또 언젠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환경, 이 환경도 어느새 옛날이 되어버릴 때가 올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어떤 기억들을 만나게 될까요? 더 나아가 우리는 이곳에 어떠한 기억을 남겨놓고 싶으십니까? 이러한 기억에 관한 질문들과 함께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사십 년간 바로의 왕자들 중 하나로 살았고 다음 사십 년 동안에는 미디안 땅에서 목자로 살았습니다. 그 두 번째 사십 년의 기한이 다 채워갈 때쯤에 그는 한 골짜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그러나 다 없어지지 않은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이런 대사를 하셨습니다. 모세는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려는 하나님의 새로운 사명을 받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이 이야기 속에서 오늘은 딱 세 가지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그는 일상 속에서 비일상을 만났습니다. 모세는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양을 치는 사람에게 양에게 먹일 초록 풀을 찾는 것, 그것이 그의 일상이죠. 그날도 모세는 자신의 일상을 이어나가는 중이었습니다. 광야에 풀이 날 만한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람받이 사면 반대편이나 아니면 골짜기, 그곳에서 습기를 먹고 자라는 풀들이 있으니까 그곳에 양들을 데려가면 되는 겁니다. 모세가 양들을 이끌고 서쪽으로 갔을 때에 멀리서 산을 보았고 그 산의 기슭에는 반드시 파란 풀이 있을 테니까 그곳으로 양들을 데리고 갔던 겁니다. 이것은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어제도 그제도 해왔던 것들의 반복이었죠. 그런데 그곳에 비일상이 찾아왔습니다. 둘째, 그는 자기에게 일어난 이 일을 자세히 알려고 했습니다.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이것은 불타는 떨기나무를 발견했던 모세의 대사였습니다. 일상이 깨지면 대개의 사람들은 무엇을 합니까? 그것을 다시 되찾으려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자신의 일상을 깨뜨린 그것 가까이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들여다보았습니다. 왜 일이 이렇게 되었는지 마음의 호기심을 들어 그곳으로 다가갔던 겁니다. 셋째, 그는 그곳에서 새로운 사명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이스라엘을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구원하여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기를 원하셨고 이것을 모세에게 맡겼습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사명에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세가 애굽에 가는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것은 그곳에 남겨두고 온 모세의 두려운 기억들 때문이었습니다. 그 땅에는 모세가 두고 온 두려운 기억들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자신이 등 돌려 떠났던 살인의 기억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도와주려고 하다가 일어난 일인데도 불구하고 되려 자기를 고발하려고 했던 히브리인들의 악에 바친 태도들에 관한 기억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곳은 막 태어난 히브리인 남자 사내 아이를 가차없이 죽일 수 있었던 두려운 바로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이 기억들이 애굽에 남겨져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모세는 언뜻 애굽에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기가 두려웠던 것이죠. 이런 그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내가 무엇이라고 바로에게 가고 내가 무엇이라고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하여 냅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하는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여 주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새로운 말씀, 이 새로운 말씀과 함께 모세의 세 번째 사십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것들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잘 유지해오던 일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번 코로나로 말미암아 아주 크게 비틀어져 버렸죠. 다양한 방면에서 우리는 비일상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이 비일상을 대하는 우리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대개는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고 싶어 합니다. 당연하죠. 이미 잃어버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비일상이 찾아와 이것을 가져가려고 할 때에는 나도 모르게 과하게 경계하고 날카롭게 반응합니다. 이러한 반응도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것을 알지만은 모세와 같이 생각을 바꾸어 우리 한번 행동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비일상 속에 무엇이 있는지 더 자세히 다가가 들여다보는 겁니다. 코로나가 가져온 이 비일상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대부분이 불편함과 불안들입니다. 그러나 그것 말고도 다른 것들도 있습니다. 마치 불타는 떨기나무와 같이 거룩한 변화도 그곳에 있습니다. 바로 내 삶의 영역 한가운데에 가장 사적인 공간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나 혼자 산다 보던 티비, 유에스비에 영화 넣어서 보거나 넷플릭스 신청해서 온갖 영화와 드라마를 다 꿰찼던 바로 그 티비를 가지고 이제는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가장 편하게 있고 머물고 또 자유롭게 있었던 그러한 공간이었던 거실, 안방 티비 앞 이런 곳이 옷 차려입고 있어야 하는 공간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누구는 침대가 새로운 새벽 기도의 공간이 되었다고도 하고, 누구는 크게 소리내어 기도하던 새벽이 다른 가족들이 깰까봐 작게 소리 죽여 설교를 듣고 조용히 묵상 기도해야 되는 시간으로 바뀌었다라고 말합니다. 부엌의 식탁이, 공부하는 책상이, 버스 안이 예배하는 거룩한 곳이 되어야 했습니다. 이 생경함, 이 낯섦, 이 비일상. 그런데 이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는 새로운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서두에 내가 살고 있는 그곳에, 내가 살고 있는 이곳 환경에 어떤 기억을 남기고 싶으신지를 물었습니다. 네, 저는 이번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지극히 사적인 공간, 삶의 가장 중심이 되는 바로 그곳에 예배의 기억, 묵상의 기억, 기도의 기억이 진하게 남겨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훗날 이때를 기억할 때에 마주하게 될 기억이 괴로움과 답답함과 불안과 두려움만이 아니라 내 삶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어느 때보다도 더 단단히 하나님을 붙잡고 보냈던 시간으로 남아있기를, 그러한 기억으로 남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모세는 훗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출애굽을 하였을 때에 그 첫 번째 행선지로 바로 이곳 호렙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에 남겨진 기억이 그를 불렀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주어졌던 사명은 애굽에 대한 두려운 기억을 불러일으켰지만 그런 그에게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였던 하나님의 음성, 그 새로운 기억이 그곳에 생생하였기에 그는 출애굽하여 어디로 향하여야 될지 모르겠는 그 발걸음을 가장 생생하고도 가장 의지되는 그 기억의 장소로 발걸음을 옮겨갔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영상 예배를 드리고 계신 바로 그 자리, 그 삶의 자리, 그곳에서 거룩함을, 은혜를 발견하십시오. 은혜롭고 영적인 기억들을 지금 그곳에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어느 때라도 다시 우리의 일상을 뒤흔드는 비일상들이 찾아왔을 때에, 내 삶이 흔들릴 때에 이 기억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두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비일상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는 줄로 압니다. 우리의 삶의 한복판에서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그 중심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새로운 사명을 거룩하게 붙들고 또한 그 안에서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받는 하나님 놀라운 경험이, 놀라운 체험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